안녕하세요. 멋쟁이 119 하수구 고압세척입니다. 아시는 설비 사장님이 연락을 주셨는데 어제 전날에 이제 스프링으로 아파트 횡주관 메인 배관이 막혀가지고 작업을 하셨는데도 맨홀까지 스프링이 나왔는데도 해결이 안 됐다 그러시네요. 자, 마스크 끼고 있으니까 숨이 차가지고. 그래서 지금 이제 내시경 촬영을 해가지고 원인을 찾고 고압 세척으로 해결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저기 100mm가 세대 내에 들어가는 횡주관 그 가지관이고, 밑에 저게 125 그랬습니까? 메인 배관이 125 그랬습니까?
그러는 것 같아요.
125 지금 저 부분에 물이 꽉 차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 카메라 여보고 저 가지관 상태를 보고 저쪽에서 작업도 시작을 할지 아니면은 125인지 150인지 메인 배관만 작업을 할지 작업을 하고 다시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세대 내 가지관은 해결 다 하고 이제 메인 배관 작업하고 있습니다. 125mm네요. 중간중간에 수평이 안 좋아서 물이 고여 있는 데가 있습니다.